네, 여러분들한테 하나 묻고 싶습니다. 1948년 혹시 5월 14일이 무슨 날인지 혹시 기억하시나요? 그날은 이스라엘이 AD 70년에 다 흩어졌죠. 그때부터로 치면 약 1900년 바벨론한테 포로로 끌려간 그 당시부터 치면 약 한 2500년 만에 그 가나안 땅으로 가서 나라를 세운 날입니다. 그날 이스라엘 총리는 아모스 9장 11절로 건국사를 대신했습니다. 그런 그 이스라엘이 1967년 6일 전쟁으로 예루살렘을 탈환을 했죠. 금년도에 미국 대사관이 그 예루살렘으로 이전을 했고, 금년도에 또한 제3성전이 새겨진 기념주화 세칼이 기념주화가 발행이 됐습니다. 한 면은 트럼프 대통령과 고레스의 합성 사진이 있고, 한쪽 면에는 제3성전이 이제 새겨져 있는 그런 기념주화가 발행이 됐습니다. 이쯤 이스라엘에 대한 얘기는 이쯤에서 좀 줄이고요. 왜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냐 그러면, 우리 대한민국도 공교롭게 1948년 같은 5월달입니다. 5월 31일 날 지금 허물어진 중앙청 그곳에서 당시 임시국회의장인 이승만 의장의 주재로 우리 대한민국도 아주 역사적인 날이 시작이 됩니다. 그날 재헌 국회의원 198명이 일체 일동 기립을 한 상태에서 이은영 의원은 평양에서 감리교회 목사님으로 계시다가 우리 서울로 오셔서 당시에 그 남산 밑에 작은 감리교회를 하시면서 종로에서 국회의원으로 나오셔가지고 당선되신 분입니다. 그분의 통성 기도가 시작되는데 재헌 국회의원 198명이 전부 다 아멘 아멘. 그 국회의원들이 뭡니까? 다 우리 국민들을 대표한, 국민 전체 국민들을 대표한 국회의원 의원들입니다. 그분들이 다 함께, 그 중에는 물론 믿는 그리스도인들도 있었지만 많은 분들은 무신론자들도 많이 상당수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함께 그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전 국민이 함께 기도로 세운 이 대한민국입니다. 전 세계에서 이런 일은 유일무이한 그런 일들입니다. 요즘 우리나라가 엄청 참 힘든 그러한 곤경에 좀 빠져 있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다시 한번 합심을 해서 많은 기도로 이 날들을 지켜나가야 됩니다. 2017년 저지난해 11월 8일 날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이 우리나라 국회에 오셔서 오히려 희망의 메시지를 주셨습니다. 잠시 소개를 할까요? 뭐라고 했습니까? 우리 미군들은 우리 한국 전쟁에서 약 3만 6천여 명이 전사를 했습니다. 그리고 10만 명이 넘는 우리 미군 국민들이, 군인들이 크고 작은 부상으로 지금까지도 고통을 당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 대한민국의 젊은이들은 수십만 명이 전사를 했고 수백만 명이나 되는 백성들, 군인들 인명 피해를 당했으면 물론이고 전 국토가 전쟁의 상혼으로 폐허가 됐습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못 사는 나라에 더 못 사는 나라로 추락하고 만 것입니다. 그러한 이 대한민국이 1960년을 기준으로 해서 지금은 무려 350배가 더 잘 사는 나라로 됐고 무역 교역량은 1900배가 더 넘는 그러한 나라로 발전했으며 평균 수명이 불과 52세에서 지금은 82세 장수국 대열에 올라섰습니다. 어디 그뿐입니까? 각 체계적으로 각 분야의 의학계, 과학계, 체육계, 기타 등등 모든 분야에서 전 세계의 지도자국 되는 분들이 속출하고 있습니다. 특히 지난번 뉴저지에 있는 트럼프 골프클럽에서 한국의 박성현 선수가 우승을 했습니다. 상위권에 한국의 남자들이 대거 진출한 놀라운 역사가 생겼습니다. 이렇게 대단한 이 대한민국이 기적은 휴전선 248km 그곳에서 멈췄습니다. 인공위성에서 본 사진은 북쪽은 어둠입니다. 남쪽은 빛입니다. 김부자 세습들이 항상 짓거리는 낙원은 이미 사라졌고 그곳은 지옥입니다. 북한은 결코 우리를 과소평가해서는 안 됩니다. 절대 우리를 시험해서는 안 됩니다. 이러한 희망의 메시지를 주러 이곳에 제가 왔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한국과 미국을 축복 주시기를 기원합니다. 그렇게 희망의 메시지는 끝이 났습니다. 그러나 우리 한국의 우리 건국 대통령 이승만 대통령은 1954년 7월 26일 동부 시간으로, 워싱턴 동부 시간으로 오후 4시입니다. 비행기 트랙에서 이승만 부부는 18박 19일에 미국 방문이 시작이 됩니다. 그 자리에 미리 나와 있던 리처드 닉슨 부통령과 삼부 요인들, 많은 미국의 요인들이 그곳에 진열해 있습니다. 카피트가 깔리고 예포가 21발 예포가 터지고 양국가가 울려 퍼지고 약간의 환영 행사가, 리처드 닉슨 부통령의 환영 행사가 잠깐 끝나고 무섭게 우리 건국 대통령 이승만 건국 대통령은 전 세계를 향해서 놀라운 연설이 답사가 시작됩니다. 골드휘 워싱턴의 겁쟁이들은 오직 휴전만 생각을 한다. 결코 공산당과는 결코 공존할 수가 없다. 철저하게 공산당 우리가 흔적조차 없애야만 된다. 그런 놀라운 연설을 전 세계 향해서 외쳐대십니다. 그리고 그 다음 다음 날 7월 28일입니다. 미국 국회 워싱턴 국회에서 많은 입추에도 없이 꽉 들어찬 그곳에서 40분 동안의 연설이 시작됩니다. 그 40분 동안에 33번의 기립박수를 받는 놀라운 역사적인 연설이 시작이 됩니다. 많은 우리 한국 전쟁에서 많이 도움을 주신 여러 국가 감사를 표했고, 특히 Special thank you sir all American mothers, 특히 미국에 계시는 어머니들한테 특별한 또 감사를 드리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아드님과 남편들을 우리 한국에 보내주셨습니다. 그 보내주신 그 아드님과 남편들께서 지금 한국의 젊은이들과 함께 예수님 품에 아마 행복한 그런 날들을 함께 지내고 있으리라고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한국 국민들은 이런 보내주신 특히 미국 어머니들을, 미국을 영원히 잊지 않을 것입니다. 그때 첫 번째 기립박수가 시작됩니다. 그렇게 18박 19일 동안 34번의 연설이 있었습니다. 그 연설이야말로 우리 자라나는 우리 학생들한테, 우리 한국 젊은이들한테 아주 놀라운 교육 자료가 됩니다. 앞으로 우리가 이 자료를 발췌해서 다시 자라나는 모든 학생들한테 훌륭한 교육 자료로 활용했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하루속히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로 이러한 놀라운 것들이 잘 점진적으로 돼서 북한 우리 복음 통일 그날까지 우리는 열심히 기도하고 열심히 회개하는 저와 여러분이 됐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